미래인간 같아?
응. 한 150년 후에 미래인.
<laughs> 그 사람들이 궁금해할 거 아니야. <gasps> 엄청 큰데? 자기야? 와, 작업대 미쳤다. 우와, 잘 만들었다, 대.
수납식이야. 얘를 이제 현장에서 쓸 때는 이렇게 올려놓고 스탠드로 쓰고, 차에 실을 때는 요 안에 얘를 쏙 넣어가지고 싣는 거야.
오, 응, 어. <gasps> 이거 어떻게 실어, 다? 야, 테트리스 하고 와요.
테트리스 하러 가야지, 이제. 응.
나는 빨래할게. <laughs> 갑니다, 갑니다. 내일 현장 어딥니까?
월계동이요.
월계동. 월계동입니다.